오천 명을 먹이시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시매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이것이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시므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시리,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나그네와 같은 오해가 힘이 부족하오니 전능하신 나의 주여 내 손 잡고 가소서. 하늘 양식 내게 먹여주소서. 하늘 양식 내게 먹여주소서. 수정 같은 생명수로 항상 되어주시고 불과 구름 기둥으로 갈 길 인도하소서.
나의 주여 힘과 방패 되소서. 나의 주여 힘과 방패 되소서. 요단강을 건널 때에 겁이 없게 하시고 저기 배는 가나안 땅 편히 닿게 하소서. 나의 주여 항상 찬송 드리리. 나의 주께 항상 찬송 드리리. 아멘.
큰 무리, 큰 잔치. 유월절이 가까운 때 예수님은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 큰 무리를 먹이십니다. 예수님은 이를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큰 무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먹이십니다. 예수님은 표적을 보고 몰려든 사람들의 간절함과 굶주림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한 아이가 가져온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남자만 오천 명이 넘는 많은 사람을 배불리 먹이셨는데, 이는 출애굽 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공급하신 만나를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은 유월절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고 광야에서 만나로 먹이신 것처럼 예수님을 통해 죄와 사망에서 나오게 하시고 새로운 만나를 통해 영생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주시는 떡이 아니라 예수님을 내 떡으로 모셔야 합니다. 예수님은 잘못된 기대와 조, 조, 욕망으로 자신을 따르는 큰 무리를 떠나십니다. 예수님은 지치고 굶주린 큰 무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굶주림을 해결해 주셨지만 자신을 붙잡아 왕으로 삼으려는 무리를 떠나셨습니다. 그들은 주린 배는 채워줄 메시아는 만났지만 죽은 영혼을 살려줄 메시아는 만나지 못했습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빌립은 필요한 떡의 양을 말하고 안드레는 가지고 있는 떡의 양을 말했습니다. 상식에 충실한 옳은 분석입니다. 감당할 수 없는 벅찬 상황도 잘 알고 자신의 한계도 알았지만 자기 앞에 계신 예수님에 대한 지식은 없었기에 그들의 인식은 절망과 한숨과 포기만을 낳은 채 배고픈 이웃을 외면하는 지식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몰라서 물은 것이 아니라 할 일을 정해놓고 물으신 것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대답, 대답할 수 없는 인생의 질문을 주시는 것은 주님 자신이 대답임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한 아이가 드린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는 아무 소용이 없어 보였지만 예수님은 그것으로 큰 무리를 모두 배불리 먹이시고 열두 광주리나 남게 하셨습니다. 내가 가진 것이 적고 부족하다 해도 그것으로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오병이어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기도, 크고 풍족하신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의 일에 더욱 기꺼이 헌신하게 하소서.